지금 햇고사리가 많이 나왔어요. 양념 들어가서 졸이면은 갈색으로 변해요. 그리고 지금 통통한데 졸이게 되면 이게 가늘어져요. 그러면서 쫄깃쫄깃해져요. 졸여지면은 양이 줄어드니까 이 정도 넣고 정어리도 절반 정도만 넣을게요. 냉동된 것보다는 생정어리가 훨씬 부드럽고 맛있어요. 뼈채 먹더라도 바닥이 눌러붙지 않을 만큼만 물을 넣으면 나중에 이 고사리에서 물이 나와서 이렇게 이 정도까지 차올라요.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준비할 야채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야채는 이 정도 준비해 주시고요. 하나 반 정도 준비할게요. 3등분 정도 해서 깍두기보다 조금 적게끔 이 정도 썰어주시면 돼요. 고추 3개 정도 준비했고요. 익고 나서 양념 끼워진 다음에 넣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준비하는 양파는 싸서 드실 때 정어리 조림에는 생 양파를 같이 하나씩 곁들여 드시면 더 맛있어요. 쌈 드실 때 곁들여서 먹는 용도로 이렇게 준비해 줬어요. 보시면 이렇게 고사리에서 자체 수분이 나와서 이렇게 조금 지나면 더 많아져요. 양념장을 해보도록 할게요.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빨갛게 해서 위에 차르르하니 양념이 돼서 나오잖아요. 이 고추장이 베이스예요. 이번에 제가 고등어 조림할 때 알려드렸던 그 양념하고 된장이 조금 들어간다는 거 차이만 있지 비슷해요. 그래서 고추장을 한 술, 두 술, 일단 크게 두 숟가락 넣습니다. 부족하면 조금 더 추가하도록 하고요. 진간장을 이게 두 숟가락이 이거 한 국자하고 같은 양이거든요. 간장이 많이 들어가면 색이 탁해져요. 고등어 조림하고 다른 거 한 가지는 이거예요. 이거 집된장인데 된장을 티스푼으로 하나 넣어서 이거 비린맛 잡기 위해서 넣는 거거든요. 많이 들어가면 짜요. 짜면서 된장 맛이 너무 강해도 오히려 비려요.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 이 정도 들어가면 되고요. 마늘 크게 한 스푼 넣었고요. 물엿을 윤기와 단맛을 주기 위해서 넣는 거거든요. 물엿 한 숟가락 넣었습니다.
참기름이 들어가는데요. 참기름도 아주 적은 양만 넣어요. 제가 저번에 고등어 절임할 때도 참기름을 넣었잖아요. 비린맛을 잡고 이 콩기름이 들어가면 고추장 맛이 살짝 약해지거든요. 한 스푼 정도 넣었습니다. 고춧가루는 나중에 위에 뿌릴 거예요. 국물이 많이 나왔죠. 양념에 하나 빠진 게 있는데요. 매실을 한 스푼만 넣어줄게요. 매실을 넣으면 더 맛있어져요. 고추장 맛도 중화가 되고, 없으면은 할 수 없는데요. 또 물량이면 타지 않겠잖아요. 불을 조금 올려서 끓여주도록 할게요. 고춧가루를 한 스푼 넣게 되면은 이 국물이 빨리 졸아들어요. 얘가 불으면서 고춧가루를 한 스푼 뿌려줘서 눌러붙지 않은 팬이 좋고요. 코팅력이 좀 있는 팬을 사용하는 것이, 많이 뒤적거리면은 살이 부드러워져 생정어리는 틀어지거든요. 지저분해져요. 될 수 있으면 많이 뒤적거리지 마시고 이 상태로 한 5, 6분 정도 졸이면은 국물이 줄어들거든요. 그리고 나서 나머지 야채를 올리고 간을 한번 봐보시면 매콤하면서 지금부터 짜면 안 돼요. 졸여지면은 딱 맛있을 것 같아요. 센 불에서 졸이도록 하겠습니다. 정어리가 이게 등푸른 생선이잖아요. 적지만 얘도 생선이에요. 그래서 고등어 다음으로 DH가 많대요. 그래서 오메가3 영양제 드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식품으로 이렇게 드실 때는 고등어나 이 정어리나 이런 음식들은 뇌 기능을 활발하게 한대요. 지금 제철이니까 바로 뼈채 드셔도 거부감 없거든요. 이 아래쪽에 깔아두었던 고사리가 요리 시작한 지 지금 한 10분 정도, 15분 정도 됐는데요. 아직 이 색깔이 갈색으로 변해야 돼요. 그러면 졸여진 거예요. 이런 색으로. 고사리가 원래 고기 맛이 있다고 해요. 식감이 쫄깃해져요. 수입산 고사리는 수입해오는 과정에서 뭐가 들었지 솔직히 모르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믿고 먹는 국산을 되도록이면은 먹는 건데, 충분히 씻은 후에 우린다 그러죠. 물에다가 충분히 우린 후에 사용하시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제 어느 정도 졸아들었잖아요. 졸아들었어요. 불을 최대한 줄이신 후에 준비해뒀던 양파를 위에 이렇게 뿌려준 뒤에 고춧가루를 나가기 전에 고춧가루를 좀 뿌려, 한 소끔만 더 끓이면은, 그래서 뚜껑을 덮고 1분 정도만 뚜껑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양파가 여기서 더 익으면은 이 양파가 투명해지잖아요. 이 정도가 좋고요. 고추는 기호에 따라 더 많이 뿌리셔도 되고, 이제 불을 끄고 국물도 약간 걸쭉해졌잖아요. 이 국물도 같이 넣어서 싸 드셔도 맛있어요.
엄청 맛있는 냄새가 나고 있어요. 이제 정어리가 많이 나오는 시기니까 보이면은 냉동실에 살짝 얼렸다가 드셔도 생정어리만큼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맛있어요.
아, 맛있겠다.
이게 아삭이 상추잖아요. 엄청 맛있는 상추예요. 제가 그 씻으면서 보여드렸던, 저는 상추를 좋아하니까 두 개 싸가지고 먹어요. <laughs> 상추가 크니까 밥은 조금만 넣고요. 이렇게 밥을 쌉니다. 이 정어리를 이렇게 올려요. 정어리 올리고 이 고추랑 양파도 같이 올려줄게요. 세 개가 많으면 두 개만 올려도 되고, 저는 욕심이 많아서 세 개 올리고 싶은데, 그다음에 아까 준비해놨던 이거 있잖아요. 이 양파를, 이 막장이 들어가는 게 맛있어요. 쌈장으로는 이 양파를 막장에 살짝 찍어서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싸 드시면 돼요. 싸서 한 입만 하시면 돼요. <laughs> 한 입만 하시면 돼요. <laughs> 너무 크다 싶으면은 입 작으신 분들은 이렇게 조그만 거에다 싸 드시면 되고요. 상추가 엄청 아삭이 상추라 맛있어요. 이렇게 대가 두꺼워서 맛있는 상추예요. 뼈를 꼭 발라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발라도 되는데 이 뼈 지금 억세질 않아요. 생정어리여서. 그래서 이렇게 쌈 싸가지고 맛있게 드시길 바랍니다. 국물 좀 끼얹어서 드셔도 되고요. 매운 거 좋으면 고추도 더 넣으셔도 되고.